안녕하세요. 보드게임 중 Colt Express의 놀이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. 이 게임은 무법자들이 열차 안에서 보안관을 피해 돈을 약탈하는 게임입니다. 두 명에서 여섯 명까지 플레이할 수 있으며 우선 플레이어 숫자에 따라 열차를 배열해 놓습니다. 기본적으로 기관차 한 개를 놓고 여기에 노란색 보안관을 배치합니다. 두 명이 플레이할 경우에는 승객 열차 두 개를 배열하며 세 명은 열차 세 개, 이런 식으로 여섯 명은 여섯 개를 배치합니다.
다섯 개밖에 없는데?
또한 기관차의 승객칸에 써있는 대로 돈주머니, 보석, 돈가방을 배치해 둡니다. 무대를 세팅한 후 여섯 명의 무법자들 중 자신이 원하는 캐릭터를 고릅니다. 여섯 명의 캐릭터, 여섯 명의 무법자들은 각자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각자 여섯 개의 라, 여섯 개의 액션 카드를 가지고 진행을 합니다. 그럼 악당 중 닥터는 네, 여섯 장 내지 일곱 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무엇을?
액션 카드를요.
음.
가위바위보로 선을 정하고 시계 방향으로 순서가 돌아갑니다. 일 등은 맨 마지막 칸에, 이 등은 뒤에서 두 번째 칸에 배치합니다. 자, 라운드 카드 네 장이랑 정거장 카드 한 장을 놓고 게임을 시작하면 하며 총알 카드랑 액션 카드를 캐릭터 판 위에 둡니다. 음, 여기까지가 파트 원이, 파트 원을 여기까지 설명하도록 하겠으며 이 이상은 파트 투에서 직접 게임을 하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